사무엘기 상. 사무엘기 상 1장부터 24장까지는 사무엘이 쓴 것입니다. 사무엘기 상의 나머지 부분과 사무엘기 하 전부는 선지자 나단과 선견자 갓이 썼습니다. 사무엘기 상하가 쓰여진 시기는 주전 1171년에서 주전 1017년경이며 기록 장소는 에브라임과 유다입니다. 사무엘기 상의 주제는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땅을 누리는 방법에 대한 예시입니다. 1장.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 출신의 한 남자가 있었는데 이름은 엘가나였다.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수브의 현손으로 에브랏 사람이었다. 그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는데 한 아내의 이름은 한나였고 다른 아내의 이름은 브닌나였다. 그런데 브닌나에게는 자녀가 있었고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었다. 그 사람은 해마다 자기가 살던 성에서 실로에 올라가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고 희생제물을 바쳤다. 거기에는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있었다. 제물을 바치는 날이면 엘가나는 아내 브닌나와 그녀의 모든 아들들과 딸들에게 제물의 몫을 나누어 주었다. 그러나 한나에게는 두 배의 몫을 주었는데 왜냐하면 엘가나가 한나를 사랑하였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여호와는 한나의 태를 닫아 놓으셨다. 여호와께서 한나의 태를 닫아 놓으셨으므로 한나의 경쟁 상대 브닌나는 그녀를 몹시 화나게 하며 괴롭혔다. 이런 일이 해마다 일어났다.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브닌나가 이런 식으로 그녀를 화나게 했으므로 한나는 먹지도 않고 울기만 하였다. 한나의 남편 엘가나가 그녀에게 말하였다. 한나, 왜 이렇게 먹지도 않고 울고만 있소? 왜 이렇게 당신의 마음이 슬픈 거요? 내가 당신에게 10 아들보다 더 낫지 않소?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 한나가 일어났다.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성전 문설주 옆에 있는 자기 자리에 앉아 있었다. 한나는 혼이 괴로워 여호와께 기도하며 많이 울었다. 한나가 서원하며 말하였다. 오 만군의 여호와님, 만일 여호와께서 참으로 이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저를 기억하시어 이 여종을 잊지 않으시고 이 여종에게 사내 아이를 주신다면 그 아이의 일생을 여호와께 바치며 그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겠습니다. 한나가 여호와 앞에서 오래 기도를 지속하는 동안 엘리는 한나의 입을 주시하였다. 한나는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었으므로 입술만 움직일 뿐 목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그래서 엘리는 한나가 술에 취해 있다고 생각하였다. 엘리가 한나에게 말하였다. 언제까지 취해 있을 것입니까? 포도주를 그만 끊으십시오. 그러자 한나가 대답하였다. 아닙니다, 나의 주인님. 나는 영이 짓눌린 여자입니다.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신 것이 아니라 다만 여호와 앞에 내 혼을 쏟아내고 있었을 따름입니다. 그러니 어르신의 여종을 형편없는 여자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너무 괴롭고 화가 나 이제껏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엘리가 대답하였다. 평안히 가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대가 그분께 간구한 그 간구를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한나가 말하였다. 이 종이 어르신 앞에서 은총을 입기 바랍니다. 그러고는 그 길로 가서 음식을 먹었다. 한나의 얼굴에는 더 이상 슬픈 기색이 없었다. 엘가나와 그의 가족은 아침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나서 라마에 있는 집으로 돌아갔다. 엘가나가 한나와 동침하였는데 여호와께서 한나를 기억하셨다. 때가 되자 한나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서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라고 하며 아이의 이름을 사무엘이라 하였다.
오늘 큐티. 사무엘은 모든 공식적이고 형식적인 하나님의 봉사자들을 대체하는 자원자로서 하나님의 경륜을 성취하기 위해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헌신하여 나실인으로서 그분을 섬겼습니다. 나실인의 서원은 그의 어머니로부터 시작하여 사무엘이 완성했습니다. 나실인이 머리카락을 길게 두는 것은 마치 여자가 그 남편을 머리로 취하듯 하나님을 머리로 삼고 남편으로 여긴다는 표시입니다. 이와 같이 나실인은 자신을 하나님께 복종시키고 하나님을 권위인 머리로 취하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한나는 주님께서 사내 아이를 주신다면 결코 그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겠다고 기도했습니다. 성경에서 포도주를 마시는 것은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는 것입니다. 나실인은 세상 즐거움을 누리는 것에도 전혀 흥미가 없어야 합니다. 사무엘은 태어나기도 전에 그러한 사람이 되도록 그의 어머니가 헌신하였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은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이 땅에서 그분의 경륜을 이루시기 위해 많은 나실인의 서원을 하는 자들을 필요로 하십니다. 아멘.